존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명기 1장 이는 모세가 요단 저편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 곧 바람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룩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랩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마흔째 해 열한째 달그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그 때는 모세가 해수본에 거주하는 아무리 왕 시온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로스에 거주하는 바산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편 모합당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글렀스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랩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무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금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내갯과 네 해병과 가난 족속의 땅과 에바논과 큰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 짐이 짐을 질수 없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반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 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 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너희 각 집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 수령을 삼때곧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족장을 삼. 복장을 삼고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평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 너희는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 행할 일들 모든 일을 그 때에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 길로 가데스바네아에 이르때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열두를 책함에 그들이 돌이켜 산 지에 올라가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미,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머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 형제들이 우리를 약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 거기서 안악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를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거로운 길에서 너희를 아느사 그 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굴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키신 자이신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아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 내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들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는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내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 담대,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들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심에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여 싸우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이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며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머리족 속이 너희에게 마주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으나니 곧 너희가 그 곳에 머물던 날 수대로니라. 이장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홍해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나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옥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셀산을 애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큰 광야에 두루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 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게, 내가 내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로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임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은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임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 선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레 시내를 건너가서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레 시내를 건넜으니 가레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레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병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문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문 족속의 땅은 내가 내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으이요 암문 족속은 그들을 삼수밈이라, 삼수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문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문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우리 사람을 멸하신 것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촌에 거주하는 아휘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해스본 왕 아머리 사람 시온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부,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그대목 광야에서 해수본 왕 시온에게 사자를 보내어 화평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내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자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서 내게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거스, 걸어서 지날 뿐인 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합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지 알아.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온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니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온과 그의 땅을 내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라니 시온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접고 그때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 주심으로 아르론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 골짜기 아루엘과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라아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문족송의 땅약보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3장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여드, 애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무리 족속의 왕 시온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한 옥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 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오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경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리심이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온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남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본산에까지 아모리족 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본산은 시돈 사람은 신혼이라 불렀고, 아, 아모리족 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온 땅과 바산의 온땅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가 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에 남은 자는 바산 왕 옥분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안문 족속에 라빠에 있지 아니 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오 넓이가 네 규빗이니라 그때 우리가 이 땅을 어둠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아루엘에서부터 길라산지 절반과 그 성업들을 내가 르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라세 남 땅과 고개 나라였던 아르고 온 지방 고온 바산으로는 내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애쪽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불렀더니 문하세 아들 야일이 그술족속과 마가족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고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까지는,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 불러 오느니라. 내가 마갈에게 길라앗을 주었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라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안문 자손의 지역 약복강까지이며, 또 아라바와 유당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르바 아르, 아라비아, 아라바바다곧 여매와 비스가 산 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지 너희 군인들은 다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겨 건너가 돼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 첫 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알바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준 내가 준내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이 그때에 내가 여호수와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서 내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식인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크신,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까, 보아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사되, 여와께서 너, 너희 때문에 내가, 내게 진노하사, 내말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좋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 남북을 바라보고 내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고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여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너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의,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백부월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